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의 에스유브이 차량 리뷰를 한번 준비했습니다. 어, 아우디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고성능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만큼 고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아우디 에스유브이 라인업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습니다. 뭐 큐 쓰리, 큐 파이브, 큐 세븐 등등 굉장히 많은 라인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가장 대형 차량으로 꼽히는 큐 팔 차량을 준비했고요. 고성능 엔진이 들어가 있으니 이 차량의 이름은 RSQ8 되겠습니다. 어, 아우디에서 판매되고 있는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비싸고 그리고 가장 크고 가장 성능이 좋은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웨이팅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리고 구하기도 어려운 차량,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컬러 조합이죠. 어, 그리고 그 중에서도 외관 컬러 색상 블랙에 실내 블랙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 리뷰를 한번 준비했습니다. 어, 블랙 시트로 제작되어 있긴 하지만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서 굉장히 멋들어진 그런 자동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아우디 RSQ8 차량 외관부터 실내까지 리뷰 꼼꼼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리뷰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에서 보니까 굉장히 포스가 남다릅니다. 이 차량은 고가의 차량인 만큼 차량 외관 옵션에도 굉장히 많은 것이 깃들어 있습니다. 일단 딱 전면에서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어, 이 차량이 블랙 컬러라서 까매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어, 여기 그릴 있죠? 그릴 부분이랑 여기 아우디 로고, 로고 같은 것이 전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랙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전면에 이제 그릴이랑 그 다음에 윈도우 몰딩, 뭐 루프 레일, 그리고 리어 디퓨저까지 전부 블랙 컬러로 내장이 되는데 전부 블랙 컬러로 내장이 되는데 오늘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블랙 패키지와 더불어서 지금 이 차량에는 카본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 그릴에도 자세히 보시면은 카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저쪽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에도 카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이 카본은 오늘 이 차량 리뷰하면서 굉장히 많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카본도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전면의 그릴, 말씀드렸던 그릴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우디 포링 이 그릴이 전부 블랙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로고조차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릴 사이드로 보시면 이렇게 크롬으로 마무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모두 디자인 옵션이죠. 그릴이 안쪽으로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쪽은 이렇게 카본으로 마감되면서 둘이 어우러지는 조화가 굉장히 좋고, 그리고 그 포스도 굉장히 남다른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범퍼 쪽에도 전부 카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리얼 카본 소재이고 별다른 옵션이 아닌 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기본 디자인 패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에 이 램프, 어, 헤드램프는 당연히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turn signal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high beam assist라던가 이런 기능적인 부분도 전부 지원을 하는 고성능 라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이 일억 칠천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 판매 가격이 일단 고가인 만큼 어, 이 그릴, 하다못해 이 그릴 하나에서도 풍기는 포스가 굉장히 엄청난 것 같고, 그릴 왼쪽으로는 알에스큐 팔이라고 이렇게 엠블럼이 하나 들어갑니다. 근데 이 엠블럼조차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블랙으로 마감된 엠블럼도 블랙 패키지에 포함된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면에서 보면 이렇게 이 그릴이랑 그 다음에 로고랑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 카본, 하단 범퍼에도 카본, 어, 굉장히 포스가 엄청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라이트에 불 들어오잖아요? 그럼 더 굉장히 엄청난 포스를 자랑하고, 자, 일단 이 차 사이드에서 보시면 저는 휠 보고 엄청 놀랐습니다. 차 사이즈가 일단 전장 사이즈가 오 미터가 넘어가서 대형 차량이 맞긴 한데 그 대형 차량임을 감안하고도 굉장히 큰 사이즈의 휠이 들어갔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봤을 때 이 휠 사이즈가 가늠이 안 오실지도 모르겠지만 실제 차를 딱 접했을 때 휠 사이즈에서 오는 이 위압감이 굉장히 엄청납니다. 휠 사이즈는 실제 이십삼 인치로 들어가 있고요. 어, 지바겐 차량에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는 것을 빗대어서 생각해보면 어, 알에스큐 팔에 들어가는 규격치고는 굉장히 거대한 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휠 같은 경우에는 어, 레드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인치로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몇 걸음 안 뗐는데도 화면상에 굉장히 꽉 차게 들어오는 휠 디자인을 볼 수 있어요. 뭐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이쁜 편이고, 휠 가까이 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다는 것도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 사이드 미러 <laughs> 휠만큼이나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거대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는 전부 이렇게 카본으로 마감을 해놔서 그 포스가 더더욱 남다른 것 같고요. 차량 사이즈가 이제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는 만큼 그에 걸맞는 사이드 미러가 들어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 하단 쪽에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도 내장이 되어 있어요. Surround view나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그런 고급스러운 옵션도 전부 지원하는 자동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B pillar 부분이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블랙 패키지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윈도우 몰딩도 전부 이렇게 블랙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루프 레일도 전부 블랙으로 마감을 해놨다는 것도 디자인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도어를 오픈하면 이렇게 frameless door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어, 스포티한 그런 성향이 강한 자동차이다 보니까 frameless door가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이 창문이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외부에서부터 이제 들어오는 소음이나 이런 걸 모두 완벽하게 차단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을 닫으면 어, soft closing door까지 적용이 된 그런, 그런 자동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윈도우, 블랙으로 마감된 윈도우 몰딩 쭉 따라서 C pillar 라인 보시면 이렇게 약간 쿠페형 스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까지 볼 수 있어요.
일단 이 차량 전장 사이즈가 오천십 나옵니다. 전장이 오천십, 그리고 전폭이 아까 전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크다고 느끼신 분들이 있겠지만 전폭 자체도 이 미터고요. 그 다음에 전고 사이즈는 천칠백오십 나옵니다. 그래서 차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큰데 그 사이즈보다 더 이제 약간 오버스러운 이십삼 인치 휠이 들어가다 보니까 솔직히 디자인으로는 뭐 뭐라 말할 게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팔 기통 엔진 들어가죠. 육백 마력에 팔십일 토크 나오죠. 엔진 성능까지 굉장히 받쳐주는 그런 자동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이 차 제로백이 삼 점 팔 초 나옵니다. 제로백이 이 정도 덩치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 점 팔 초 제로백이 끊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해요. 사 초대 초반만 나와도 오, 굉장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삼 점 팔 초라는 이제 공식 제로백을 갖고 있고, 맘먹고 측정을 해보면 삼 초 중반대로도 땡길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엔진 성능도 굉장히 좋은 뛰어난 자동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전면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단에 이제 리어 디퓨저에 이렇게 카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디퓨저 라인에 어, 카본 패키지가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 전부 이렇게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머플러 방식 같은 경우는 이제 쿼드 머플러 방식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머플러가 두 개씩 내장이 되어 있는데, 머플러 팁이 하나로 되어 있어서 언뜻 봤을 때 이제 듀얼 머플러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 가까이서 보면 쿼드 머플러 방식이 채택이 되어 있고, 디퓨저 라인 카본으로 마감되어 있고, 디퓨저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는 정말로 뭐라 할 수 없는 그런 자동차이지 않나. 그리고 이 rear lamp, rear lamp 디자인도 예쁩니다. 여기에도 turn signal이나 그 다음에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 패키지에 더불어 들어가는 게 바로 요겁니다. 어, 차량 엠블럼에도 이렇게 블랙으로 마감되는 거 있죠? 알에스큐팔이라는 이 로고 엠블럼 자체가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차량의 색상이 블랙인데 거기다가 이제 로고가 블랙으로 들어가면서 그 포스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 같고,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 아우디라는 로고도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로고 뒤쪽의 배경은 이렇게 전부 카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그릴에 카본 쓰였죠? 그리고 리어 디퓨저 라인에 카본 쓰였죠? 거기에다 이렇게 후면에도 카본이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따가 실내 들어가면은 카본이 또 있어요. 자, 트렁크 오픈하는 버튼은 이렇게 로고 아래쪽에 하단으로 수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luggage screen 같은 경우가 기본으로 이제 전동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편리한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 또 세 번째 특징, 블랙 패키지랑 카본 패키지 더불어서 알칸타라 패키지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알칸타라 소재가 실내 곳곳에 쓰여 있습니다. 그 또한 이제 리뷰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트렁크에는 이렇게 메쉬망으로 이렇게 공간을 분할해 놓은 것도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잖아요. 차량의 전고 조절하는 버튼도 트렁크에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고, 트렁크 규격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쿠페형이라서 솔직히 위쪽에 공간이 잘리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트렁크 용량 자체가 육백오 리터예요. 그래서 이 차 자체 사이즈에 비해서는 쿠페라서 이제 용량이 적게 느껴질 수 있는데 객관적으로 육백오 리터 정도의 트렁크 용량이면 굉장히 넉넉하다고 봅니다. 어, luggage 스크린이 전동으로 들어가는 게 무엇보다 마음에 들고 어, 쿠페형이지만 차량이 대형이다 보니까 넉넉한 사이즈의 트렁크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실내에서도 또 이제 색다른 재미가 있어요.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실내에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랙 색상의 가죽이에요. 블랙 색상의 가죽인데 거기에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레드 스티치 디테일 보이시죠? 그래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 배가 되는 그런 시트인 것 같고, 이 시트 자체는 스포츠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알에스 스포츠 시트라는 건데 이제 가죽은 발코나 가죽, 발코나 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 스포츠 시트라서 굉장히 이제 버킷 형태의 시트로 되어 있어요. 뒷열에는 적용이 되어 있지 않지만 이제 일 열에는 이렇게 버킷 형태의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에 보시면 어김없이 카본이 나옵니다. 무광 카본으로 이렇게 도어 트림이 들어가 있네요. 무광 카본으로 이렇게 도어 트림이 들어가 있네요. 어, 두 개의 메모리 시트 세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알루미늄으로 마무리된 윈도우 버튼들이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도 역시나 이렇게 레드 스티치가 쓰여 있고, 자, 그리고 이 차량 실내 알칸타라가 굉장히 많이 쓰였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도어부터 알칸타라가 쓰였습니다. 도어 마무리에 이렇게 알칸타라가 쓰여 있고, 어, 하단에 보시면은 스피커는 뱅앤올룹슨 사운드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이나 이제 이런 페달 같은 것도 전부 브레이크 페달이나 뭐 footrest, 이렇게 왼쪽에 발을 놓을 수 있는 이 부분 있죠? footrest 같은 거는 이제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스티어링 휠. 이 스티어링 휠에도 알칸타라 재질이 쓰였습니다. 소재는 알칸타라로 마무리되어 있고 안쪽으로 레드 스티치가 들어간 그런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쓰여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트림에도 이렇게 카본이 쓰여 있습니다. 정말 온갖 스포티한 요소는 다 때려 넣은 그런 자동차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대시보드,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나파 가죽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시보드 재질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걸로 마무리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레드 스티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센터 콘솔이나 이런 곳에 다 쓰입니다. 하단에 보시면 여기도 역시나 카본, 그리고 뒤쪽에 센터 콘솔 마무리도 알칸타라 재질로 해놨어요. 뿐만 아니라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간 천장 재질도 알칸타라 재질로 마무리 해놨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자체가 굉장히 광활하고 넓게 들어갔는데 그 주변으로 이렇게 알칸타라 소재로 마무리되면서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두 배, 세 배로 만들어주는 듯한, 이 차량 가격이 일억 칠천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좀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소재나 그리고 디자인 디테일 보면은 어떻게 보면 좀 가성비 좋다라고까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한번 탑승해 볼게요. 네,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이제 시동을 거는 버튼은 이제 오른쪽 이쪽에 수납이 되어 있어요. 시동을 한번 걸면 오, 웅장한 엔진음과 함께 시동이 걸렸습니다. 전면에 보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 세팅이 되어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세팅이 되어 있고, 어, 엔진이, 어, 엔진 소리가 정말 큽니다. 이렇게 ambient light도 세팅이 되어 있네요. 디지털 계기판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우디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분할된 형태로 들어갑니다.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이 하단의 디스플레이, 미디어나 차량의 기능 같은 걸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두 개로 분할된 형태로 들어갑니다. 자, 하단에 들어가는 이 공조 시스템을 조작하는 디스플레이는 정말 딱 공조 시스템만 조작할 수 있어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를 비롯해서 에어컨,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를 비롯해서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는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모니터 같은 경우는 햅틱 반응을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세게 압력을 가해서 이렇게 터치하면 약간의 진동과 함께 햅틱 반응을 보여주고 있고, 그 하단으로는 비상등 버튼이 내장되어 있는데 이 비상등 버튼도 햅틱 반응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꾹 눌러야지 눌리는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사이드 같은 경우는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정말 사소한 소재 하나하나 놓치지 않은 그런 디테일함, 그런 걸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어문 같은 경우는 또 알칸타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다 전부 알칸타라 패키지에 포함이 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컵 홀더 내장이 되어 있고 뭐 이렇게 버튼이 수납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 수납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센터 콘솔 수납 공간 같은 경우는 그냥 딱 기본의 형태만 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C핀 단자 두 개가 내장이 되어 있다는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이제 탑승해서 보니까 이 스포츠 시트의 매력이 조금 더 배가 되네요. 레드 스티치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어서 블랙 시트이지만 단조롭게 보이지 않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안전벨트에도 이렇게 사이드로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차량의 스포티함을 조금 더 강조해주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차는 전반적으로 진짜 훌륭해요. 일억 칠천만 원대 가격, 다시 한번 말하지만 비쌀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판매되고 있는 비슷한 가격대 일억 칠천대의 차량과 비교해보면은 솔직히 이 수없이 많이 쓰인 알칸타라 재질, 그리고 카본 재질, 어, 이런 것들 전부 고려해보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블랙 패키지, 카본 패키지, 알칸타라 패키지 다 전부 마음에 들어요. 패키지가 정말 디자인의 완성도를 매우 많이 높여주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이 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열입니다. 어, 이 열 공간 굉장히 넓어요. 뒤쪽이 약간 쿠페 형태로 되어 있긴 하지만 차 전장 사이즈 그리고 전고 사이즈 자체가 이제 기본으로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전혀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헤드룸이나 legroom 공간 다 너무 훌륭하게 넓고 어, 성인 남성분들이 탑승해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 제공된다고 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턱이 없어요. 턱이 없어서 어, 만약에 오 인이 탑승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비교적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널찍널찍하고 턱이 없는 그런 시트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어, 도어 쪽에 보니까 이 열에 이제 sunblind도 들어갑니다. sunblind 들어가고 이 열 도어도 역시나 이제 알칸타라 소재로 마무리된 그런 도어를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소재 하나 자체는 너무 고급스럽게 잘 썼습니다. 하단에는 당연히 뱅앤올룹슨 사운드 내장이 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four zone 에어컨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에서도 따뜻하게 시원하게 차량을 이용할 수 있고, 어, 이 열 공조 시스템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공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개별 온도 그리고 바람의 세기 조절할 수 있고요. 열선 시트도 적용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열 공간까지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자동차 RSQ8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차량 실내외 한번 훑어봤습니다. 자, 몇 가지 포인트를 한번 말씀드리자면 전면 그릴 블랙으로 마감되고 사이드에 카본 쓰여 있고요. 하단 범퍼에도 카본 쓰여 있습니다. 이십삼 인치 휠이랑 어, 레드 캘리퍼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사이즈 넉넉한 저 사이드 미러 그리고 카본으로 마무리되어 있다는 포인트, frameless 도어와 이중 접합 유리, 어, 소프트 클로징 적용된 저 도어도 굉장히 멋있고 윈도우 몰딩이랑 상단의 루프 레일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어, 후면에서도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쿼드 머플러와 그리고 카본으로 마감된 어, 리어 디퓨저 라인 같은 것들 차량의 디자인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가격대가 조금 이제 어마무시하긴 하지만 사실 이 소재랑 그리고 엔진 성능, 어, 차량의 공간 이런 걸 전부 다 미루어 보면은 어떻게 보면 가성비 좋은 자동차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RSQ8이었습니다. 어, 오늘 RSQ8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 차량 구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지만 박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이렇게 멋있는 차량 한 대쯤 구해드리는 건 큰 문제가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그리고 차량 필요하신 것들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어, 바로바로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